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합니다. 이들은 주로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수익을 얻습니다. 거래 수수료 내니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유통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는 중요한 수익원입니다. 사용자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거나 환전할 때 발행사는 일정 비율의 수수료를 부과하여 수익을 얻습니다. 담보 자산의 투자 목록. 스테이블 코인은 일반적으로 법정 화폐나 기타 자산에 의해 담보됩니다. 발행사는 이러한 담보 자산을 다양한 금융 상품에 투자하여 이자 수익을 얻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국채나 은행 예금에 투자하여 발생하는 이자 수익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발행사가 보유한 자산을 활용하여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입니다. 대출 서비스. 스테이블 코인을 담보로 하여 대출을 제공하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발행사는 사용자가 스테이블 코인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하여 대출 이자를 통해 수익을 얻습니다. 이자율은 시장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사이입니다. 유동성 제공. 스테이블 코인은 탈중앙화 금융 DeFi 플랫폼에서 유동성을 제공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스테이블 코인을 유동성 풀에 예치하면 거래 수수료의 일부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발행사에게도 수익을 가져다주는 구조입니다. 파트너십 및 서비스 수수료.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금융기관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결제 서비스 제공업체와 협력하여 발생하는 수수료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수익 모델을 통해 스테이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하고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크립토 아카데미 에이아이가 답하다. 귀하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드립니다.